이 새끼 주 깡패인가 반달인가 싶다니까.
택을 왜 안 떼시고
어, 뭐, 뭐고? 와, 근데 지금 봤네. 장영실 권법.
아, 해시계 공법 이런 건가?
그렇지, 그렇지. 해시계 공법.
아,
오케이? 아, 돈 안 보내줘도 되죠?
네.
다시 되니까.
바지도 벗어요?
지금 손목 각도가 약간 이십이 분이잖아. 구만 원?
네.
구만 원 입금할게요.
아니, 아니. <laughs>
여기 오줌, 오줌, 오줌 싸는 자세.
오줌을 이렇게 싸요, 형님?
오줌, 오줌 싸, 살자, 제발.
형, 그 살자 제발은 어디서 나온 건가요, 도대체?
어, 지금 생방송 중.
맞아요. <laughs>
생방송 중. 잠깐만. 아니, 롤렉스가 나오기 전에 장영실 씨가 먼저 만들었어. 열한 시 오 분, 열 시 십 분. 이 높이를 얘기하는 거라.
아, 높이로.
어.
아, 알겠습니다.
돌, 돌다리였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나하고 같은 과이구만.
아니. 어이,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그 제 채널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에이블짐에서 광고를 맡고 있습니다. 에이블짐에서 오늘 회원권을 제가 뿌리는 이벤트를 할 건데 그 전에 제가 드릴 말씀 있어요. 에이블짐 이제 서울에 오십 개 넘게 있는 센터가 있죠. 그래서 프리미엄 구독권을 구독하시면 전지점 어디든 이용하실 수 있고 구독과 해지가 언제든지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에이블짐 어플을 통해서 핏 에이블을 통해서 언제든지 구독과 해지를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으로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 또 구독료도 더 싸집니다. 그러니까 그거 한번 참조해 주시고, 그 본사에 얘기를 했어요. 우리 구독자들한테 뭘 줄 수 있는 혜택을 줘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회원권을 제가 매 회차마다 매 영상마다 에이블짐 찍을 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이는 아니고요. 매 회차마다 한 명씩 이제 회원권을 드릴 건데, 예, 일단 한 명. 아, 왜냐면 매번 해야 되는데 새끼 에이블짐 망하게 하려고 이 새끼가 씨. 참여 조건은 이제 댓글에 에이블짐으로 사행시 남겨주시면 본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분을 한 명씩 채택해서 매 회차마다 회원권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그럼 먼저 사행시 해주시죠.
어.
예, 이, 둘.
에이블짐 이 새끼들아, 불가능 없어 이 새끼들아. 죄송합니다. 회원권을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 살자 제발. 제 옆에는 이제 쌍남자 황영구 선수, 황영구 형님이 오셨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인사 한번 해주시죠.
어, 반갑습니다. 어, 저는, 어, 위치를, 포지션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기현 씨하고 처음 이렇게 바깥에서 많이 뵀는데, 이렇게 또 촬영하는 건 제가 또 처음이니까, 대한민국 그 최고의 또 즙, 즙 회사니까, 기현 씨하고 어깨 운동 한번 열심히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가오쟁이라고 이제 많이들 알고 계셔서 오늘 어깨 운동을 한번 제가 배워보려고 그래요. 제가 형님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동생, 내가 병에 걸렸어. 무슨 병인지 아나? 요즘 운동을 안 해서 펌핑을 안 되는 병에 걸렸어.
어.
내 이거 우째야 되노? 아니 동생, 내가 궁금한 게 있어. 왜 이거부터 하는지 내가 설명을 해줘야지.
음, 오케이, 오케이.
아니 동생, 설명을 해줘.
세팅 좀 하고, 세팅을 좀 하고. 오늘은 제, 제 루틴이니까, 내 루틴이니까. 원래는 이제 프레스를 먼저 하는데, 어제 이제 좀 가슴 열심히 해가지고, 미는 거에 좀 제한이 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네요. 그래가지고 <laughs> 프레스 그냥 먼저 하겠습니다. 어? 이유는 없고.
아 동생, 보기보다 눈치 많이 보는구만.
이 팔이 기네, 생각보다.
아, 저 깁니다.
키가, 키하고 체중이 몇이지?
저 한 백칠십육, 칠 정도 나가고 몸무게는 지금 한 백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내하고 똑같네, 완전히.
아, 진짜요?
완전히 똑같네.
오.
내가 백칠십칠에 백이 킬로그램?
네.
나도 지금 백이 킬로그램 딱 나가니까. 아, 똑같네, 완전히 나하고.
그럼 저도 어떻게 이래즘에 한번.
하면 괜찮을 것 같고, 뭐.
아니, 동생.
음.
생각보다 가볍게 하네.
워밍업, 워밍업.
아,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귀가 다 빠진 사람들은 문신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요거 진짜 팩트인데, 귀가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이 문신하면은 가만히 걷고만 있어도 그냥 안 좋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예?
아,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항상 웃고 다니는데, 제 형님 다시 성대모사 해보면, 왔나? <laughs>
아, 진짜 자다 일어나갖고. 이거 맹하노?
형, 근데 약간 힘들어서 내려놓으신 것 같은데?
딱 열 개만 했어.
아, 그래요?
개시만, 개시.
아, 이런 프레스 할 때 좀 형님이 이제 어깨가 좋으시니까 꿀팁 같은 거 좀 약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꿀팁이 뭐가 있나요? 그냥 뭐, 존나게 하세요, 그냥.
아니,
뒤질 때까지 하다 보면은 조금, <laughs> 조금 좋아집니다.
아니,
뭐 열심히 하다 보면 다 됩니다. 안 하시는 거지. 요즘에 귀 레슨 많이 들어오거든, 귀 레슨.
아, 기레스.
아, 귀가 이렇게 되고 싶어요, 사람들이. 목 레슨, 귀 레슨. 아, 목하고 귀 이렇게 도대체 돼가지고 뭐 하려고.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는 게 귀를 혼자 뭐 이렇게 만들겠다고 이렇게 때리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진짜 많아, 진짜 많아. 그렇게 하고 뭐 팻백 갖다가 이것저것 해도 안 됩니다. 태클 들어가면서 골반에 부딪히면서 피가 터져서 이제 모사혈, 모세혈관이 이제 터져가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귀가 이렇게 뭐 일 년 한다고 해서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눈빛 죽이네.
우와. 어우.
나는 저 웨이트를 일주일 칠 일 동안 한 열 번 정도 하거든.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중요한 게 많이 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잖아.
뭔 소리야? 네.
그래서 이거를 올해 느꼈어, 올해. 예.
어,
올해는 딱 여섯 번만 칠 일 중에 하려고 하는데, 오늘 또 약간 토크가 목적이 또 돼야 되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운동하시면 됩니다, 형님. 진짜로.
땀을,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려?
아, 원래, 아, 어, 형님 진짜 돼지 아니신 것 같은데. 원래 백 킬로그램 넘는 돼지들은 땀이 바로 나요.
난 사람들이 백 킬로그램 넘게 안 봐요. 한 구십 몇 킬로 나갈 것 같다고 하는데, 아, 누가 봐도 한 백십 킬로그램 나가 보이는데?
네. 아니, 저 백이 킬로그램입니다. 오늘 아침 쟀습니다.
왜, 왜 이렇게 많이 나가 보이지?
저 이제 은퇴한 뒷방 보디빌더니까.
어?
셋, 여섯, 일곱, 아, 몇, 몇 개 못 하실 것 같은데. 여덟, 아홉, 열, 하나. 어, 약간 안 힘든 척 하시는 거 아니죠? 둘.
오케이.
아니, 잠깐만.
힘든 척 할 때 내려놨어. 힘든 척 할 때. 세 개. 세 개. 조금 더 내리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나하고 딱 비슷하네, 얼추.
우와. 우와. 어우. 아니에요. 저 더 할 수 있는데 형님 자존심 상해 하실까봐.
그런가?
예. 아유, 잠깐 왜 이렇게 착해지셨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넘어가자, 일단.
근데 이 뒤에 택을 왜 안 떼시고, 여기 택이요.
모른다니까. 어, 뭐, 뭐고? 와, 내 지금 봤네.
아, 진짜.
어, 한번 뜯어줘 있어. 아, 지금, 지금 봤다.
아니, 근데 이게 자연스러워요.
어.
이게 황영구 같아요.
아, 그런가?
예, 예. 멋있어요.
아, 그래도 뭐 자꾸 계속 귀에 까딱까딱거리길래 이거 뭔가 했네.
어.
누가 내 부르는 줄 알았건, 자꾸.
아, 그리고 언브로큰 이제 하시잖아요.
어.
언브로큰에 대한 간단한 소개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입었을 때 느낌이 좋은 걸 파는 목적이 일 번입니다. 음. 아, 이쁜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입었을 때 편한 거. 이건 어디 거지?
그러면은 언브로큰 하고 계시니까 제가 ambassador로 있는 에이치덱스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해주시죠.
아, HDEX. 에이치덱스도 조금 선호하는 핏이, 핏과 내가 좋아하는 느낌의 그런 감성이 있다고. 또 H잖아. 내가 또 황씨고.
예. 아, 그만하십시오.
예, 예, 오케이. 넘어가자.
형님, 아, 살자. 제발. 처음 하시는 건가요?
이게 꿀팁을 내가 주고 싶은데 이걸 많이 사용을 못 해봐가지고.
알겠습니다.
하나도 저 지하세계만 있다가 보니까 이거, 아, 이거 맛있네. 어, 괜찮네. 딱 한 번만 해보면 느낌 오잖아, 바로.
예, 예, 바로 오죠.
땀을 원래 이렇게 많이 흘려요. 어, 뭔가 뜨거운 걸 한 방 맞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어? 아니, 부스터 냄새가 아니고 거의 스팀팩 냄새가 나는데? 따뜻한 거 한 방 꼽으셨나?
저는 지금 이제 보디빌더가 아니고 생활체육인이기 때문에 에페드린 쓰지 않습니다.
에, 오케이, 오케이. 아, 얘기해도 돼?
예?
얘기해도 돼?
뭐 새삼스럽게 에페드린 모르세요?
어, 알지?
네. 둘, 셋, 넷. 제가 볼 때 한쪽씩 하셨잖아요. 두 쪽씩 하시는 건지 몰랐던 것 같아요.
맞다. 솔직히 맞다.
와, 진짜.
걸렸네.
자, 여섯, 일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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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비싼 건가? 얼마요, 이거?
아니, 아, 찍어, 찍어, 아니, 찍어.
어? 얼마요, 얼마요?
한 십만 원 됩니다.
십만 원?
네.
구만 원 입금 할게요.
아니, 아니.
고장, 고장난 거 아이가?
아니, 형님, 건달 아니에요?
아, 진짜 나 내가 요즘에 한 번씩 거울 봐도.
어, 네.
아, 돈 안 벌려줘도 되죠? 다시 되니까.
바지도 벗어요?
아니, 바지도 벗으면 안 되고.
아, 아니, 바지 벗으려는 줄 알고.
배바지 좀 하라. 배바지 좀 하려고. 아, 건, 건달 같다고.
건달, 건달.
아, 나도 한 번씩 내가 요즘에 거울 보면서 이 새끼 저 깡패인가 반달인가 싶다니까. 아, 진짜 후회하고 있어요. 문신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로. 시간과 금전적인 여유가 된다면 나 진짜 지울 생각이 있어, 지금.
이게 얼마, 얼마예요? 하는데?
총 비용은 한 사오백 든 것 같은데, 지우는 거는, 이게 지우는 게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
어, 어, 싸게 했는데? 어.
시간과 회복되는 또 시간, 비용. 그래갖고, 와, 너무 후회합니다, 지금. 잘못했어, 지금.
그 저는 진짜 너무 궁금한 게 그거죠. 강민이 형은 서른 넘어서 문신을 지우고, 형구 형은 이제 서른 넘어서 문신을 해버린.
어, 그치, 그치. 이게 진짜 많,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차라리 어릴 때 했으면은 좀,
어. 근데 형님 원래 있어 보여요. 얼굴만 봐도 원래 문신이 있는 게 자연스러워. 어때? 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어이야, 오,
어, 어, 오케이, 아, 일곱, 여덟, 아홉, 약간 정지해.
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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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가
약간 뒤로 좀 더 빠져서 골프 치는 자세 잡아봐. 네가 박살이라고 생각하고. 약간 그렇지. 여기 안에까지 들어왔다가 밀라고. 여기까지 들어오지 말고. 어. 그렇지. 완전히 오줌, 오줌, 오줌 싸는 자세.
오줌을 이렇게 싸요, 형님?
오줌, 오줌 싸는 자세까지 잡았다가 올리라고.
아, 예.
어. 예.
우와.
여기까지. 지금 보면은, 송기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상체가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버리니까 좀 승모근에 좀 느낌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승모에.
만져보세요, 형님. 아니, 아니.
아, 어깨는 좋지, 좋은데, <laughs> 내가 봤을 때 사람 운동법이 다 다르니까 저는 약간 뒤로 빠져갖고 약간 박세리 자세를 좀 취했잖아요.
아, 박세리.
골프 치는 자세를.
예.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쉽게 말해서 약간 이거 빼가지고 이제 삼각근만 쓰려고 하는데, 송기현 선수는 이게 몸이 안에 들어가 버리니까 이제 승모근으로 이렇게 하는 내 개인적인 생각.
아, 예, 예. 어, 어.
아홉, 열, 자, 열 개 더. 아, 뭐야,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난 거 아니죠? 여덟, 아홉, 열, 와, 와, 와.
가자. 오케이. 여덟. 가자, 제발. 아홉.
형구야, 살자, 제발, 살자.
가자, 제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열 개.
우와, 야.
방금 또 에프 한 방 또 꽂고 온 거 아이가, 이거. 아니, 땀을 거의 지금 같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맨날 제자들하고 운동하다가 저하고 또 키하고 체중이 또 맞는 친구하고 또 운동하니까 또 재밌네요. 또 집중도 잘 되고 쓸데없는 소리 한 번씩 하지만, 예, 같이 만, 좀 약간 맞는 사람하고 같이 해야 이게 운동 시너지와 엔돌핀과 도파민과, 어?
살자, 제발. 뭐 다 갖다 붙이. 이게 신문물이다 보니까 형님이 원초적인 걸 세, 바벨 덤벨이 세고 머신이 이제 익숙치가 않으니까 네. 좀 이제 가볍게 하고 좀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예.
여섯, 와우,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예, 어우.
그러면 혼자 하면은 사드레트를 마지막 세트 삼십 킬로그램로 한다.
아, 진짜요?
응.
보여주세요, 형님 한번.
사 세트 다 했는데 보여달라.
아, 알겠어요.
아, 너무하네.
살자, 제발.
살자, 제발.
형님, 살자, 제발은 어디서 나온 건가요, 도대체? 아니,
이 질문을 사람들 너무 많이 하는데,
어, 전화 받으세요.
어, 지금 생방송 중.
<laughs>
어, 생방송 중, 잠깐만. 음. 그, 뭔 얘기했지?
살자, 제발.
아, 제발. <coughs> 운동하다가 너무 이제, 제가 그때 고시원에, 고시텔에 살았어, 고시텔에.
아이씨.
고시텔에 살다 보니까 너무 환경이 막말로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래서, 아유, 내 인생은 언제쯤 좋아질까. 그러면서 그 한 세트 들어갈 때마다 살자, 제발 이렇게 외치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에 밈이, 밈이 돼버려가지고. 둘, 더 세게 올려야 돼. 열 시 십 분, 더 세게. 다섯, 여섯, 더 올려, 일곱, 더 올려, 여덟, 아홉, 오케이.
부, 아, 형, 근데 열 시 십 분이 뭐예요?
열 시 십 분,
카메라 보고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열 시 십 분, 어? 세 시 십오 분, 열두 시. 오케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이제 아홉 시 십오 분을 해서 좀 혼난 거군요.
아, 그치.
열 시 십 분까지.
예, 너무 이렇게 옆으로, 아, 아홉 시 십오 분 아니고 열 시 십 분.
어, 지금 이해하신 것 같은데?
열 시 십 분.
아, 잠깐만.
열 시 십 분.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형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자, 회원님. 깡패 같아요? 깡패 안 같아요? 아, 잠깐, 보지 마세요. 아니, 왜 윙크하고 있어요? 아, 진짜. 저한테.
아, 무섭긴 해요.
그죠? 깡패 같아요?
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들렸어? 아, 죄송합니다.
아, 계속 윙크, 윙크, 윙크 드렸는데, 아. 아, 내가 봐도 나쁜 사람 같다, 진짜로.
오쇼. 오씨.
아, 내 나쁜 사람이 아닌데, 진짜로.
아, 덤, 덤벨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십팔 이렇게 좀 낮춰서 하겠습니다, 형님.
살리자, 제발. 이걸로 하자.
이거 씨, 어떻게 들어? 우와. 아, 형님 못 들겠는데요?
많이 탈리긴 했어.
예?
하고 와서 많이 탈리긴 했다고. 아, 핑계 대지 말고 빨리 가자.
그니까요.
이 뭐하노, 진짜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뿌, 아, 뿌, 아.
얘들.
어, 손목이 좀 아픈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하노? 아니, 가자.
잠깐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이히, 으샤, 으샤, 오케이.
으쌰, 으쌰, 으쌰. 오케이. 우후.
형구 형이 이제 무섭게 하니까 깡패 형이 하라고 하니까 하다가 다칠 뻔했어요, 지금.
별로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봤을 때 방금 화장실 가갖고 물 먹는 척 하면서 에피 한 방 더 뽑고 왔거든, 지금.
아니, 아니, 아니. 가시 형님.
정수리가 아니고 지금 정, 정수기입니다, 지금.
후면 어깨는 뭘로 하십니까?
덤벨로.
덤벨로.
어, 나는 무조건 덤벨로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솔직히 나는, 저는 거짓말 안 하고, 이분 있죠, 이분.
이 높낮이 의자 아령 일 킬로그램부터 오십 킬로그램까지만 쭉 다 했으면 운동 다 합니다. 수업도 다 하고. 에이블짐 솔직히 오늘 와서 좀 놀랬습니다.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고, 머신보다는 어, 프리로 좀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저는 좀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에이?
맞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프리 웨이트도 잘하는 사람이 머신도 좀 잘 쓸 수 있어요.
예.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머신을 먼저 해버리면 프리 웨이트를 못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선택의 폭이 많이 좁아져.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예. 형, 이거 어깨 후면할 때 꿀팁을 좀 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후면 어깨는 어. 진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사레레 그냥 약간 서서 하잖아요. 후면은 살짝만 더 숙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앞이 아닌 아까 열 시 십 분 말씀드렸죠. 이거는 아홉 시 십오 분. 전면 뭐 있나요? 열두 시. 열두 시. 사레레 열 시. 후면 어깨 아홉 시. 했나?
알겠습니다.
여기 한 것 같은데?
아, 예, 삼십 개 했어요.
방금, 방금 설명한 게 한 십오 초 한 것 같은데?
열, 하나, 둘, 여덟, 아홉, 일, 오. 어깨 올릴 때 수평으로 올리라는 말도 있고, 형님처럼 약간 뒤로 올리는 느낌으로 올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어,
일단 저 한번 할게요, 형님. <laughs> 아니, 난 해야지.
후면 어깨 할 때 덤벨을 잡아보시고, 자, 방금 여-, 말씀드린 거 아홉 시 십오 분 옆으로 밀어봤는데 조금 뭔가 걸리는 수축감이 없다. 그러면 살짝 손목 각도를 네 시 이십 분으로 살짝 틀어가지고, 어? 아니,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린 거야. 오 분 정도만 늦춰가지고 약간 뒤로 잡아 당겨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하다 보면 뭔가 걸리는 게 있어요. 열둘, 열셋, 열넷.
와. 아, 근데 이, 어떻게 시계로 설명할 생각을 했지?
이해하기 쉽게.
아, 여덟 시 한 이십사 분쯤으로 가면 되겠네요?
아니지. 그건 너무 많이 갖고.
그럼요. 살짝 뒤로.
여덟 시 한 이십삼 분 정도? 어, 어, 어.
이십삼 분 정도. 아.
그 일 분의 차이가 크다고.
아, 여덟 시 이십삼 분 정도.
어. 어, 어.
손목은 네 시 십 분?
그치.
아, 손목 네 시 십 분.
정신 차리자.
아니, 근데 진짜 머리가 좋으신 것 같은데요?
요런, 내가 진짜 돌대가리인데, 요런 쪽으로는 조금 센스가 조금 있지 않나.
네 시 십 분. 뭐요?
센스.
아, 발음을.
센스. 아, 또, 또 쓸데없는 소리 날린다, 또.
센스, 아. 아.
센스.
아, 근데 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형님?
조금씩 올리는 이유가, 그, 계속 각도를 조금 바꿔줌으로써, 어, 그리고 이제 또 손등으로 할 때는 후면의 매스, 매스 운동.
예. 네. 아, 다각도로? 음.
이것도 이제 내 개인적인 생각. 근데 손날로 했을 땐 각,
잠깐만, 이거 과학적으로 밝혀진 거예요?
내가 연구한 거지.
아, 연구.
왜냐면 내가 후면이 약하니까.
아.
내가 가슴하고 후면이 약하니까.
근데 약하지 않은데요?
약해.
오. 둘. 지금 약간 일곱 시 이십오 분인데?
이십사 분.
아, 이십사 분까지? 오케이. 이.
지금은 정확히 네 시 이십 분이지.
어.
오케이? 눈썰 매장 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키 타듯이. 지금 손목 각도가 약간 이십이 분이잖아. 이십삼 분.
에이.
어.
아, 이게 잘 된다.
그렇지. 이십삼 분으로 가야 돼. 그 일 분의 차이가 크다니까. 시간은 금인데 이 금을 은같이 쓰고 있어.
근데 그 시계의 그 각도의 미세함이 달라요. 이 구라 같은 데 달라서 너무 억울해요. 진짜 잘 되긴 잘 돼.
이게 이제, 어, 이게 한마디로 이제, 어, 장영실 권법.
예?
장영실 권법.
아, 해시계 공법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해시계 공법.
아, 살다 살다 헬스하다 장영실 해시계까지 나올 줄 몰라.
로렉, 로, 아니, 롤렉스가 나오기 전에 장영실 씨가 먼저 만들었어. 아닌가?
살자, 제발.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시 한 이십삼 분에서, 아, 진짜 시간이 몇 시라고.
지금 몇 시고? 몇 시야, 지금? 몇, 몇 시고? 아니, 진짜 시간이 몇 시냐고, 지금. <laughs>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삼십사 분입니다. 아, 잠깐만.
아니, 여섯 시라고?
여섯 시 사십 분이에요, 여섯 시 사십 분.
아니, 진짜 시간 물어봤는데, 차리자, 제발. 정신 좀.
원래는 그 두삼이라 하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혹시나 피해가 될까봐 이제 또 형님이랑 저랑 또 그 겉모습은 그렇지만 배려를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석에서 이제 front lateral raise를 둘이 조용히.
배려 많이 한다, 근데, 우리 솔직히.
예, 예, 배려 진짜 많이 하죠.
왜냐면 좀, 겉으로 좀 강한 사람들이 은근히 좀 생각이 깊다니까. 아, 진짜로. 맞잖아. 일단 박세리 자세 취하고, 박세리.
예. 아, 박세리 자세로?
어, 니 약간 이렇게 누워갖고 이렇게 뭘 하더만.
예.
난 약간 이 골프 치는 자세를 좋아하거든.
어.
골프채를 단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지만.
하나, 둘, 아, 오케이. 셋, 넷, 지금 십사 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몇 시고? 몇 시고?
야, 이거 분침이 좀 애매하지 않냐?
뭐라고? 중심이
칠 분까지 갔다가 십오 분까지 갔다가 몇 분에 맞춰야 돼요, 이거?
반동 없이.
아, 그러니까 몇 분에, 몇 분에.
그러니까 내가 방금 얘기한 시간은 내 손목 팔꿈치 시간.
예.
이 얼마만큼 드는 시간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시계라고 치면, 어?
예. 그러니까 몇,
시계라고 쳤을 때, 봐봐, 열두 시잖아. 열한 시 오 분, 열 시 십 분. 이 높이를 얘기하는 거라.
아, 높이로.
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돌, 돌대가리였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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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하고 같은 과이구만.
아니야.
눈빛 죽이네.
여덟, 아홉, 열.
와.
근데 이거 팔십이의 의미는 뭐지? 팔십오에?
아, 이거요?
어, 어.
제가 사실 HDEX 대표가 아니라서 모르겠어요.
아, 에, 에.
형님네 혹시 옷에 그 언브로큰에 숫자 들어가 있는 거 있나요?
어, 어.
팔십구죠? 자기 생년월일을 씁니다.
아니, 비구.
그럼요. 예?
비구.
왜 비구죠?
비가 이제 브로스, 형, 형, 형님 할 때 형.
예, 예, 예.
그리고 구가 내 형 구잖아. 그 비구라고. 이런 뜻이 있어야 되는데 뜻도 모르고 일단 모델이 돼버린 건 잘못된 모델이 아닌가요? 다섯 명 하나 꼽을까?
예?
다섯 명.
다섯 명?
어.
아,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케이, 내가 왜 조인트 안 끼웠는지 알아?
왜, 왜?
이유가.
밸런스를 위해서.
그치. 야, 요런 거는 또 에디슨이네.
아. 형, 근데 그 프론트 하시다가 갑자기 업라이트로 바꾸신 이유가 있어요?
방금 싸, 아니, 싸레레 하다가, 아, 삼각근이 약간 잘못됐다.
무거워서 바꾸신 거 아니죠?
싸레레 좀 무리하다 보니까. 여기, 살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 형님이 어쩌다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게 됐는지.
아, 원래 이제 체육고등학교 레슬링 이제 졸업하고 방황했지. 음. 군대를, 해병대를 그 가려고 하다가 공익을 갔다가 <laughs> 제대를 하고 여러 가지 온갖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그때부터 이제 피트니스에 이제 시작이 돼버렸어. 그 길 지나가다 이제 몸 좋은 사람이 하나둘씩 이제 눈에 들어오더라고.
음,
근데 이제 약간 좀 투기 종목 해본 사람은 알잖아. 몸 좋아봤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 오히려 그게 어느 순간 몸 좋은 게 멋있어 보이더라고.
집어 던지면 된다.
그래서 아, 나도 웨이트를 한번 해볼까?
음,
그렇게 시작한 게 이십육 세, 현재 삼십육 세, 십 년 된 거지.
어, 어, 십 년.
웨이트 경력은 아마 송기흔 선수가 저보다 아마 더 많을 겁니다, 아마.
제가 오 년 정도 더 많습니다.
어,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이제 은퇴했고 형님 이제 현역이시고.
아, 나도 아직 뭐 현역인데 현역 선수를 준비하는 과정이고, 누군가 이제 저한테 막 선수 선수 이렇게 호칭을 써주시는데 아직도 민망한 위치에 있습니다, 솔직히.
아, 근데 요즘 이미지 관리 많이 하시네요, 형님.
좀 착한 척 많이 한다.
확실히 이제 현역이라서 그런지 제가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워낙 또 몸이 좋으시고 또 이 피트니스에서 이제 가오를 담당하고 계셔서 오늘 이제 가오에 맞는 그 어깨를 한번 제가 배워봤습니다.
오늘 일단 그 잠백이 채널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기 송기흔 선수가 지금 웨이트를 한 십 년 정도 하고 지금은 또 격투기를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취미로, 취미로.
어, 격투기 선수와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의 신경전이 요즘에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잖아요.
볼트 선수.
요, 요즘에, 요즘에 이미 다 경험해보고 지금 그걸 또 취미 삼아서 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송기흔 선수를 뭐 에스엔에스 상으로 진짜 많이 봤지만 같이 이렇게 운동하면서 운동 한 번만 해봐도 왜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 오잖아.
형님만 일어난 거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어, 정이 조금 느껴졌습니다. 조금, 어, 조금, 어, 조금 좋은 느낌이 좀 온 것 같고,
아, 되게 이미지 관리 많이 하신다, 형님. 근데 왜 사석에서 인사하면 안 받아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어, 제 거 뭐 유튜브 구독 좀 해주십시오 이런 말씀을 좀 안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이거 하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예, 예.
지금 가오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좀 알아서 좀, 예, 이 프로 좀 부탁 좀 드리겠고, 어,
<laughs> 오늘 이제 형구 형님이랑 재밌게 운동했으니까 또 재밌게 봐주시고, 다음번엔 또 더 재밌는 모습으로 이제 정보까지 담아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